아, 부담감이 엄청나겠어요.
네. 윤여진. 텐 프레임 첫 투구인데요. 와, 대단합니다.
오,
이 부담감을 이겨내고 있는 윤여진 선수입니다.
이야.
야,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.
예전에 이천십팔 년도에 임영훈 선수하고 스트라이크 마지막 서든 데스에서 스트라이크를 제 기억에는 일곱 번인가 여덟 번까지 서로 기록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.
네. 네.
본인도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
아.
우승한 경기보다 그 경기가 더 기억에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
준우승을 했거든요, 그때. 야, 그때 좀 스트라이크 행진은 대단했습니다, 정말.
그렇습니다. 텐 프레임 두 번째 투구예요. 십 번 핀 남아 있습니다.
오.
하지만 이제 스페어 처리만 하게 되면 예.
네. 만약에 스페어 처리를 못하게 되면 서든데스로 가게 됩니다.
그렇죠. 아, 사실 윤여진 선수가 이 결승전에서 보여준 어, 컨디션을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이제 어, 스페어 처리는 할 것 같은데 또 몰라요.
네.
예.
그렇습니다.
표정에는 여유가 있어 보이고요. 십 번 핀을 향해 갑니다.
야! <laughs>
팀 디에스디가 이백사 대 이백삼으로 팀 Radical을 꺾고 이번 단체전 우승을 차지합니다.
역시 디에스디입니다.
예. 아, 윤여진 선수가 다 했네요.
그렇습니다.
예.
혼자서 하드 캐리했어요.
그렇습니다.
<laughs>
아, 사실 이제 이 정태화 선수가 텐 프레임 첫 투구의 스트라이크 나올 때 정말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했거든요.
네. <laughs>
본인의 실수를 윤여진 선수가 다 만회를 해줬습니다.
<laughs>